의자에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리에 앉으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네, 무릎 쪽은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세요?
춤을 추다가 다리 한번 쫙 핀 적이 있었는데 좀 얼얼했다가 이게 지금 약간 좀 불편하고요.
네네네. 음, 아, 예.
네.
주로 어느 부위 쪽으로 어떻게 불편하세요?
어, 여기 왼쪽 이렇게 좀 걸어 다닐 때 좀 뻐근한 느낌이.
네. 아, 이쪽 부위가요?
네, 네.
척추 전반적으로 엑스레이 찍어보고 무릎도 같이 찍어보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나가시면은 엑스레이 안내드릴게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리퀴드 앤 디짓이라는 댄스 스타일을 하고 있는 그래픽이라고 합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고 다니지 못해서인지 뭐 목이나 등 쪽이나 뭐 허리 전체적으로 또 아프기도 하고 무릎도 조금 뻐근해가지고 한번 치료받으러 오게 됐습니다. 제가 그냥 영상을 좀 챙겨보긴 해요. 그냥 치료 영상 그냥 유튜브 이렇게 보면서 <laughs> 받으러 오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도수치료는 처음이시겠네요?
네, 처음입니다.
받아보시는 건 처음이시고 영상으로는 좀 접해보셨다.
영상 많이 봤어요, 진짜.
아, 그래요? <laughs> 왜 많이 보셨죠?
<laughs> 뼈소리 나는 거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본인 뼛소리도 기대가 되시나요?
네, 기대됩니다.
겁이 나진 않으신가 봐요.
되게 시원하다는 것만 들어가지고.
뼛소리 잘 담아서 거기에 춤을 한번 춰보시는 건.
<laughs> 진짜 제 뼈소리예요?
네.
<laughs>
멋지게 믹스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은 치료 잘 받으실 수 있도록 잘 안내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영상 어떤 거 보셨어요?
댄서들 나온 거 영상 위주로 봤는데 허니제이 누나분하고 스걸파 나온 친구도 있더라고요.
아, 황서영님이랑 홍하연님.
네.
우재영님, 진료실 들어오세요.
네.
골반이 약간 좀 틀어져 있는 게 오른쪽 골반이 왼쪽보다 조금 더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거든요.
네.
아마 그러면 그래서 왼쪽 무릎 쪽에 좀 더 체중이 실리면서 무릎이 좀 아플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측면 사진을 보면은 거북목이 있어가지고 좀 목이랑 승모근 이런 데도 좀 많이 뭉치고 결리고 좀 불편하실 거예요. 다행히 엑스레이상으로 볼 때는 뭐 크게 뭐 협착이나 이런 거는 없어서 큰 문제까지는 아닌데, 틀어진 체형이나 이런 게 오래 지속될 경우에 이제 디스크나 뭐 그런 것들로 발전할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치료하면서 교정을 할 거고요. 무릎 아픈 부위 쪽은 이제 충격파 치료를 통해 가지고 인대 쪽에 이제 염증이 있거나 그런 부위는 같이 치료받을 수 있게 그렇게 안내해 드릴게요. 네, 나가시면 치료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나만 찍는 카메라를 받을 일이 잘 없으니까요, 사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약간 밀착 취재 당하는 기분.
인간극장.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우재영님. 예, 받으러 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왼쪽 무릎이 좀 불편하다고 전달을 받았어요.
네.
안쪽이 좀 많이 불편하세요?
지금은 그렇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좀 뻐근한 느낌이에요.
좀 뻐근한 느낌이 있고요. 얼굴 중심으로 봤을 때는 척추 라인이 일치한데 골반이 약간 오른쪽으로 가 있는 거.
네.
정확하게 선을 다 그었을 때는 뭔가 좀 레벨이 안 맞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냥 오차 범위 안에 우리 몸에서 있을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다.
네.
그래서 앞뒤로 봤을 때는 뭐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음,
옆으로 봤을 때도 이제 일자목, 일자목이 거북목이 돼 있죠.
어,
그리고 허리도 커브가 좀 더 있으셔야 되는데 허리에도 좀 커브가 좀 부족한 느낌. 왼쪽 골반이 조금 더 오른쪽 골반보다 좀 좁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체중 중심이 그래도 왼쪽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뭔가 무릎 쪽에서 체중 부하를 더 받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발의 조, 조각 분석을 보니까 육 대 사, 뒤꿈치에 육이 실리고요.
어,
앞쪽으로는 좀 덜 실리는, 근데 체중 중심이 뒤에 있지만 그렇다고 이제 몸이 뒤로 빠지진 않으셨어요. 일단 해부학적 정렬하고 내 몸의 상태는 거의 일치하는데 이 기계는 나를 한 팔십 점 줬어요.
어,
어, 점수 많이 준 거예요. 잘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디서 점수를 까, 깎아먹었냐 하니까 어깨가 돌아가 있는 거, 몸통 돌아가 있는 거, 그 다음에 골반 경사각도, 그 다음에 어깨 레벨, 어깨 높낮이, 골반의 높낮이, 뭐 이런 데서 이제 점수가 좀 깎였어요.
어, 어, 네.
그래서 나머지는 상위 점수를 좀 받으셨고요.
아,
앞뒤로 봤을 때는 괜찮아. 근데 옆으로 봤을 때는요, 목 어깨가 많이 뻐근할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있고요.
음,
또 골반 때문에 무릎에도 통증이 좀 있는 요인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움직임을 봤는데 왼쪽으로는 거의 구십 도가 다 돌아가요.
네. 네.
왼쪽 대비 오른쪽 돌아가는 게 좀 많이 불편해 보이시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게 느끼셨어요?
네.
응. 제가 이제 체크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바른 자세세요?
네.
편해요? 저는 이렇게 있으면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네.
가슴을 제 손에 한번 붙여볼까요?
그렇죠. 스탑!
네.
이게 바른 자세죠.
아, 이, 이게 바른 자세요?
예.
어, 되게 땡기는데?
음, 원래, 원래 차렷 자세가 그 벌 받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어허. 아,
<laughs> 가장 의식적으로 세워줘야 되는 부분은요, 결국은 여기 골반이에요. 허리.
아,
이 베이스로 호흡 들어가시고 내뱉고 후. 네, 요 편안한 자세.
어, 이 정도면 거의 엉덩이를 뺀 거 아닌가요?
와, 내 축이 원래 뒤에 있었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는 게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네. 어,
저는 이게 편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게 편했던 사람한테 어떻게 이렇게 있지?
어. 아, 아, 그 옆에서 보면 이렇게 넘어갈 것 같은 느낌.
그쵸, 그쵸. 우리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 체중 중심이 midline에서 완전 뒤에 있어요.
아, 네.
바른 자세가 원래 힘들어요.
어, 그니,
많은 근육을 띄워야 되다 보니까. 근데 요게 확률상 내 몸의 에너지를 조금 더 분산시키고요, 부하를 덜 받는 자세인데, 일자목에 거북목이 있었어요.
어, 네. 어, 네.
거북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자, 이 자세는요, 요렇게 하고 있으면 너무 편해요.
어, 그러네요.
자, 근데 이 목을 유지하고요, 골반을 세우면요, 되게 불편하지 않아요?
네. 네, 불편하네요.
어떻게 하고 싶죠?
어, 내리고 싶.
어, 고개를 뭔가, 뭔가 좀 가져오고 싶죠?
네.
그쵸? 골반이 뒤에 있으면요, 가져오면 편할까요?
어, 약간 좀 땡기는 느낌.
내밀면 편할까요?
네.
예, 체중 중심이 뒤에 있으면 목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제가 이걸 설명해 드리려고 한 거였어요. 목에 대한 치료, 또 무릎 안쪽에 대한 치료를 좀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무릎에는 충격파를 또 진행할 거고요.
네. 네.
도수치료 좀 받아보셨습니까?
저 처음이요.
처음 받아보죠.
네.
네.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좀 낯선 환경이라 좀 몸이 긴장돼 있나? 많이 묻어있네요, 여기. 그, 이게 그거예요. 누워도 누운 게 아니라는 표현이.
아,
누워있는데 몸의 긴장도가 높아. 주무실 때 이리저리 막 뒤척이면서 좀 누우시나요?
네.
막?
어, 저 옆으로 많이 누워서 자는데,
옆으로. 그쵸. 뭐 이불 좀 돌돌 말아서 다리 끼고.
네, 맞아요.
그게 어딘가에 이제 지지대 있으면 힘이 빠지거든요.
네.
그래서 자꾸 힘이 빠지는 자세를 찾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몸이 긴장도가 높아요.
아,
누워있는데 내 몸을 세우는 근육들을 좀 많이 쓰고 있다.
아,
음, 댄서분이시라고 제가 또 전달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영상도 좀 찾아보고, 어, 진짜 댄서명처럼 이게 좀 컴퓨터 그래픽 같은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아, 네. 네. 어, 맞아요.
어, 지난번에 제가 하우스 댄스를 한번 배웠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번 이런 류의 춤은 좀 뭐라고 하나요?
어, liquid and digit이라고는 장르.
Liquid and 디짓.
네.
어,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은 액체, 그리고 digit이라고 하면은 이제 번호를 뜻해요.
예. 예. 뒤지, 예. 뒤진다고? 아, 예. <laughs>
외국에서는 휴대폰 번호, 손가락에 이제 순서를 매겨서 좀 추는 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제가 이거 영상 보면서 처음 느낀 거는요, 아, 뭐 태극권 같기도 했고 <laughs> 태극권 같은 느낌이 이렇게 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laughs>
예, 예, 예.
실제로 그 외국에 이제 추는 친구들은 약간 초원 같은 데서 흰색 옷을 입고 추는 애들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수련하듯이.
아, 그쵸. 뭐 좀 그런 느낌, 뉘앙스 뿜뿜 하면서.
네. 네.
어, 어, 되게 멋있더라고요. 이런 스타일을 좀 파고든 계기가 있었을까요?
한국에서 하시는 분이 없었어가지고, 네, 제가 한번 어, 최, 최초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네.
네. 아, 이런 스타일을. 예. 음, 개척하셨구나. 그럼 이런 스타일을 좀 어디 다른 데서 접해보시고 아니면 어, 내가 좀 이런 장기가 있네 이런 걸 좀 느끼시고 이렇게 좀 파고드신 거예요?
어, 원래는 저도 모르고 지냈다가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예, 예. 예, 예. 음, 예.
이런 춤이 있다고. 그래서 저도 연락을 받고 처음에는 어, 되게 신기하네 하면서 그때부터 흥미가, 네, 따로 혼자 연습을 했어요.
아, 예. 연습을 하신 거구나. 와. 그럼 좀 이런 춤을 추려면 뭔가 좀 굉장히 좀 공간 지각력이 뛰어나야 할 것 같고 또 창의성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성향이 좀 뛰어나신가요, 원래?
네.
뭐 이런 테스트하면 거의 만점 나오실 것 같은데.
어, 제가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어, 약간 이게 게임 중에 이제 테트리스라는 게임을 좋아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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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테트리스. 예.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장난감 갖고 노는 것처럼.
뭐 재밌고 즐겁고 나한테 맞고 뭐 좀 이런.
네.
어, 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아,
아우, 여기 벌써 느껴지죠, 이 타이트함.
네.
아, 또 이제 춤추고 하시면 기본적으로 좀 스트레칭은 좀 많이 하세요?
어, 어, 네. 어, 저는 거의 안 하는 편이에요.
별로 좀 안 하시려나? 음, 아 근데 이제 진짜 내 몸이 제일 재산이고 다 제일 좋은 거잖아요.
네, 맞아요.
중요하잖아요.
네.
항상 좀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아, 또,
자, 호흡 들어 마시고요.
네.
내뱉고 후, 후. 저희 병원에 참 이제 댄서분들이 참 많이 찾아오셨었는데 크루에 소속돼 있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우리 재영님도 좀 소속 크루가 있으세요?
팀 지금 두 개가 있는데요.
어, 예.
어, 하나는 이제 한국에서 그 이제 뭐 로보팅을 하는 크루가 또 있어요.
예. 어, 예.
그 로보노이즈 클랜이라는 팀이 있고,
네.
또 글로벌 팀이 따로 있는데 저같이 이렇게 손가락이랑 팔 좀 많이 쓰는 네, 형 누나들이 계세요.
예. 예. 어, 리퀴드 앤 디짓.
이제 네.
예. 체외 충격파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받아보셨겠어요?
그 예전에 이제 막 저주파 마사지기라고 해서
예. 어, 뭐 요즘 뭐 이렇게 붙이는 거 좀 팔죠.
네, 휴대용 그거 이제 선물을 받아가지고 써봤는데 되게 약간 톡톡톡톡톡톡 찌르는 느낌이 많이 나요.
예. 예, 예, 예. 예. 음, 그쵸. 뭐 그런 느낌이 있죠. 그거하고 좀 많이 차원이 다르게, 예, 체외 충격파.
네.
제가 맨날 그 환자분들한테 캡틴의 방패를 그 토르가 빵 칠 때 나오는 그 충격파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쇼크웨이브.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를 내, 내리쳤을 때 나타나는 <laughs> 그거 아닌가?
<laughs> 그때 이거라고요? <laughs> 어, 많이 아, 아닌 것 같은데?
손가락 유연성을 위해 특별히 뭐 노력을 하신 게 있나요? 뭐 좀, 좀 유연성이 좀 타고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뭐 관절은 뭐 괜찮으세요?
어, 요가 하시는 분들이 하는 그 손목 스트레칭을 이렇게 몇 개를 봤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아, 나도 좀 하면 좋겠다.
손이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손가락 모습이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색깔은 다르네.
그런가요?
와, 이거 다 진짜 웃기다, 진짜. 루틴, 준비 루틴이 있어요? 뭔가 손 푸는 루틴?
어, 약간 처음에 좀 막 이렇게 쥐었다가 피면서 예열을 시켜요.
네. 예. 예.
약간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아, 어렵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네. 이렇게 약간
몹쓸.
진짜 치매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아, 뭐 우리 애들이 막 이렇게 하던데. 아, 움직이지 마시고. 그러다 죽어요. 아, 그냥 좀 움직여야지 하면 그냥 막 나와요.
어, 저도 되게 많이 연습을 했어요.
아,
되게 손가락도 뻣뻣했는데
예, 예. 타고난 무언가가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진짜 역시 한 땀 한 땀 연습하신 거네요. 아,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자, 우리 제가 목에서부터 목 조정 한번 할 거고요.
네.
등, 허리 조정하고 충격파를 진행할게요.
네.
괜찮으세요?
네.
음. 자, 이쪽은 경추 일 번 쪽을 좀 조정할 거고요. 오, 네. 두 팔은 이렇게 내가 나를 사랑한다. 이렇게 안아주시면 되고요. 마시고 내뱉고 후. 호흡 들어 마시고요. 내뱉고 후.
괜찮으세요?
아,
아, 편하네 이거. 이런 영상을 찍을 때 어느 정도 좀 짜놓고 이제 찍게 되시는 건가요? 아니면 그래도 진짜 프리스타일로 즉흥적으로 좀 나오시는 건가요?
어, 프리스타일로 다.
아, 프리스타일로?
네.
와, 그, 야, 그럼 센스가 장난 아니네. 그렇죠? 저도 이제 참 프리스타일로 치료하는 거거든요. <laughs> 이게, 그죠?
네.
이 그때 그때 딱 임기응변이 이 센스거든요.
네, 맞아요.
어, 좀 차갑습니다.
조만간 팀을 만들어서 한번 이제 제가 좀 퍼포먼스 대회 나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마음이 잘 맞는 친구들하고 준비하면서 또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멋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